안녕하세요. 고등학교 1학년 지예근입니다. 저는 개학 부흥회 때 느꼈던 것을 나누려고 합니다. 저는 비록 고1이지만 공부에 대한 흥미도 사라지고 삶이 별로 즐겁지도 행복하지도 않았습니다. 제가 갈 길이 무엇인지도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있을 때 개학 부흥회가 한다는 것을 들었습니다. 그때 저는 이 기회를 통해 나의 비전을 찾아야겠다고 생각하여 학원마저 포기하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부흥회에 오는 동안 학원에 대한 걱정과 근심도 있었지만 교회에 도착해 부흥회가 시작하고 끝나는 동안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하는 것이 매 주일에 예배드리는 것보다 더욱 큰 은혜를 느낄 수 있게 되어서 후회보다는 기쁨으로 가득했습니다. 여러분도 학교와 가정에서 많이 지치고 힘들 때일수록 예배의 중요성을 알고 세상이 원하는 삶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